너무 좋다. 아, 미쳤다. 대박.
깜짝 놀랐네.
요건 야외가 아니야. 웨이팅 지금 한 이십 분? 이십 분 했다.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어, 이십 분 기다리고. 그래서 우리는 요거 오리지널 buttermilk 팬케이크 strip steak. 오믈렛은 빅 스테이크 오믈렛.
오케이.
맥주 먹고 싶으면 먹어.
아, 맥주가 어제 하도 많이 먹었더니. 기다려봐.
드디어 나왔습니다. 거의 주문한 지 이십 분?
이십 분 된 것 같은데?
한 십오 분 만에 나왔습니다. 짜란. 자를게.
음. 단면 보여줘. 고기 없는데? 한 번 더 잘라봐.
아, 여기 안쪽에 이렇게 많, 많은가?
어.
여기 아무튼 뭐 고기. 그래. 먹어볼까요? 짜란, 먹어보겠습니다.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가 사이사이 들어가 있네.
네.
어, 배고파.
음,
이건 뭐야? 음.
괜찮지?
왜 짭짤하다고 하냐? 짭짤하네, 그냥 먹어도.
야, 엄청 짜진 않아.
음, 괜찮은데?
스테이크가 그냥 그래. 고기가 좀 식었지?
난 이 소스가 더 맛있어.
이 소스? 음, 잘 어울린다.
이렇게 먹으니까, 음. 원래 나초에 많이 찍어 먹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나는 맛있는데?
어, 나 맛있어.
음. 망고 주스, 망고 쉐이크는 약간 밍밍한 망고 쉐이크 맛인데 내 입맛엔 괜찮아. 너무 달지도 않고 딱입니다.
네. 자, 가자.
오, 버터 흐르는 것 봐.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근데 진짜 왜 짜지?
아니, 왜 팬케이크가 짤 수가 있어?
약간 짜. 그리고 이거를 그럼 많이 뿌려.
어?
안 넘어가지. <laughs> 목구멍에서. 약간 통신하고 부드러운 그런 팬케이크가 아니라 퍽퍽하고 목이 막히는 팬케이크야.
미안한데 내가 집에서 음 흘리니까 맛있다.
많이 뿌리니까 맛있지. 그러니까 뿌려서 내가 봤을 때 촉촉하게 적셔 먹어야 될 거야. 저것도 먹어봐. 버터 피칸.
아, 딴 거 먹어.
소스가 세 가지가 있어요. 방금 뿌린 거랑 이게 약간 메이플 시럽 같지 않아?
아, 맞아.
그리고 버터 피칸이랑 블루베리 있는데 블루베리는 별로.
안 땡기고. 아, 내가 한번 뿌려볼게.
어, 근데 푹 적셔 먹으면 맛있어.
맛있지? 여기다 뿌릴 테니까
약간 이거는 찍먹보다는 부먹을 해야 돼.
완전 담가서 먹어야 돼.
어.
이 정도면 그냥 팬케이크를 먹는 건지 시럽, 시럽을 그냥 먹는 건지.
소스를 먹는 건지. 응, 버터 피칸도 맛있어.
음, 맛있나? 맛있는데? 둘이 섞어 먹으면 맛있겠다.
그럴까? 그냥 아예 전체 그럼 딱 뿌려버릴까?
그래, 그래. 음.
소스는 듬뿍듬뿍.
와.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니까 안 짜.
난 팬케이크는 안 짠 게 아니라 짠맛이 그냥 단맛을 덮은 것 같아.
참이슬을 사려고 하는데 에이비씨마트랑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기념품 전문점. 어, 여긴 칠백오십 정밖에 없네. 천이 없다. 그냥 이거랑 베리류 이렇게 두 개. 어때? 저희는 츠바키에 지금 왔고요. 지금 시간이 두 시 십 분인데 얼리 체크인이 안 되고 세 시에 다시 오라고 해서 일단은 그동안 뭐 할지 고민 중입니다.
No 알코올이라니까. 오. 아니면 어차피 우리가 두 시간 놀고 와서 준비하고 가, 가도 되잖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놀고 준비하고 밥 먹고 다시 또 수영장 갈 거잖아. 그것도 그러면 어떨까?
근데 난 시간이 아까워서 그렇지.
아니면 시간 아까워? 그러면 한번 구경하고 내려가, 저거 가방 들고 내려가서.
모르겠어. 이거 안 찍을래.
오, 태양. 빙글빙글빙글. 아. 됐어? 수영 좀 하자 이제. 수영 제대로 하자고. 어, 누구세요? 됐다, 가자.
두두두두두. 와, 오, 바로 열려.
오.
우와. 아니 뭐 화장실. 와, 화장실. 어, 이렇게 연결돼 있어.
아, 좋아? 어?
오호.
오호.
오. 와.
야.
짱 좋아.
호텔은 츠바키가 훨씬 좋다.
짱 좋아.
우와, 미쳤다.
와, 츠바키 진짜 지린다.
뭐가 이렇게 넓어? 뭐든 넓어. 이거 발코니도 넓고.
근데 좀 무섭긴 한데 거기보다 안 무섭다.
<laughs> 뭐래. 여기도 두지타니와 똑같이 여기 안에 있는 게 다 무료래요.
어허, 넓다. 안에 앉아도 괜- 괜찮을 것 같은데? 분위기가.
근데 밖에 좀 더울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안쪽으로 안내해 주시네?
그러니까. 분위기 엄청 넓다.
그니까. 오케이, thank you.
Pepper seed one. And this one three, three. Uh, two. Uh, and pepper two piece, two. Uh, each one two. Spicy. Two piece? Yeah, two piece. Yeah. And one, one more, two piece. Two piece. Yeah.
Thank you. 더 줘?
조금만 더 주세요. 샐러드 뭐 줘?
와, 오이 너무 맛있겠다. 약간 지금 목말라서 그런가?
그런 거 같아. 많이. 네. 거기까지? 근데 이게 올리브유 같은데? 듬뿍듬뿍.
이게 올리브유고 이게 발사믹.
어, 이, 이거 맛있지?
Each two piece.
다 먹어보는 거야? 아, 저거 저 쌤, 저 연어 먹고 싶은데?
또 가까워지네.
Yeah, thank you.
뭐 달라 해야
Can you see the spicy tuna too?
아, 여기 이렇게 요거 보면서 주문하나 봐.
음, spicy 우리는 저거 먹자.
오빠 뭐 먹고 싶어?
And one piece, all, all. Yeah, yeah.
여기 츠바키 여기 뷔페 있는 음식 다 먹을 생각인데 먹으면 배 터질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먹고 또 이 차로 갔다 오겠습니다. 짠! 음!
음.
맛있다.
부드럽다.
응.
음. 자기 못 먹지, 이거 원래 먹으면 안 되지.
구운 건 괜찮아. Salmon, 구운 연어, 연어. 음.
음, 맛있다.
Water?
예.
아, thank you.
예. 응? 예.
Thank you.
포테이토도 맛있네.
음, 맛있다, 포테이토도.
엘에이 갈비 아니야?
맞아, 맞아. 음. 나 깜짝 놀랐어. 하나 먹어볼래? 연어? 내가 해줄게. 아.
이게 한 트럭 먹는 거 아니면 괜찮대.
맞아. 와사비 딱 하나 올리고. 오랜만에 회 아니야?
응. 음!
맛있어?
와.
와.
너무 맛있지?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지?
회만 먹어야겠다.
너무 신선하다.
하나는 매콤. 이거 어차피 여기에 닦으면 돼. 손, 손.
껍질이 완전 바삭하네.
그니까.
근데 고기는 완전 부드러워.
에?
일단 냉소바 먹을래, 냉소바.
어, 맛있겠다. 두 번째 접시. 와우. 쩐다. <gasps>
어. 애플케이크? 애플케이크 하나 먹자.
그래. 와, 여기,
하겐다즈 좀 만들 수 있네. 또띠아.
와, 크레페도 있어. 일단은 이거
쿠키, 쿠키.
쿠키앤? 아, this one. 여기는 디저트가 좀 찐인 것 같아.
아, 이거를, 이거 시럽을 배 때려 넣어도 맛있어지지 않아. 이거 그냥 시럽 맛밖에 안 나. 이거 아이스 맞아? 아우, 이러면.
쉣, 잘못 시켰다.
최악의 선택.
네, 바나나?
바나나, 스트로베리, 블루베리.
And
음,
초코, 초콜릿?
아,
Yeah, thank you.
네.
우리 이제 찐막이야?
아니? 먹고 이제 회 좀 먹어야지.
그래서 보면 또 다르겠지?
오빠 발 이렇게 해봐. 발 뻗어봐.
나 긴 척 할게.
<laughs> 어.
내 길어 보여?
곧 있음 음악 분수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까 슬쩍 봤는데 별로예요. 우와.
바로 앞에 하니까 이쁘다. 오, 이쁘다.
어.
진짜 괜찮다. 바로 앞에서 보니까.
우와.
꼬마온다, 꼬마온다.
그니까 이렇게 게스트 laundry가 있고 여기에 카드키 찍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넣어볼게. 응? 뭐야? 어, 왜 나와? 응. 하나씩밖에 못 넣어?
작아.
음.
별의별 일이 다 있어. 별의별 일이 다 있어.
내 선글라스 <laughs> 찾았다. 음.
어? 자, 진짜.
이제 근데 이제 알아서 다 해. 오늘도 날씨 good.
점심 먹으러 도스버거 왔습니다. Thank you. Wow. 짠.
치즈버거가 뭐야?
이게 치즈버거.
와, 근데 이렇게 나온, 어, 맞아.
이게 치즈버거고 이게 이제 shrimp 버거.
어. 야, 나도 한번 먹어볼게, 들고.
음!
보여? 음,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음, 와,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안 짜다, 안 짜.
어, 안 짜.
음. 어, 이거는 궁금하다. 하와이에서 진짜 맛, 진짜 짰는데. 짜.
안 짜. 버거.
야, 미쳤다.
와.
그래, 그래. 이 판민태. 봐봐.
응. 오, 잘 먹는다.
음, 너무 맛있어.
괜찮다.
음.
근데 시, shrimp 진짜 맛있어. 고구마 튀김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고구마 튀김이지?
음!
달달해?
음, 맛있는데?
음, 먹을만하다.
맛있어. 음.
이렇게 딱 먹는 게 좋다.
음. 아니, 나 새우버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맛있지?
도스버거? Good, good, good. 도스버거에서 힘겹게 걸어왔습니다. 여기, 여기 프랑스 베이크하우스. 여기가 빵이 맛있다고 하네요. 아몬드 크로와상, 펌킨 타르트, 까눌레. 먹다 남은 까눌레. <laughs>
오, 맛있다.
음. 여기 커피가 맛이 없다 그러는데 저는 맛있습니다. 합격!
음, 너무 맛있는데?
딱 달달한 거 먹으니까.
그러니까 좀 들어가네. 그냥 끝에가 바삭바삭해서 좋아, 좋아.
음.
음!
맛있어? 표정 뭐야? 그렇게 놀란 표정이야? 뭐라고?
크로와상이 아니야.
뭔데?
대박인데? 쫀득해.
오. 내가 먹어볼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커피랑 같이 딱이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지? 아, 공항이야.
혼자 뭐해? 시사 혼자 뭐해?
<laughs> 고마워요. 응, 이것 봐.
다리 벌리고 있어서
자, 한국 도착하자마자 먹기. 그리고 오늘 수요일이라서 환승연애 바로 봅니다.